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이 밤새워 짜낸 꼼수, 이재명의 거친 입을 통한 막말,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의 삼월 십구일까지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마은혁을 임명하라고 겁박하고 밤 아홉 시에 비상의총을 한다고 하여 뭔가 대단한 결과가 나올 듯이 하면서 거의 대국민 협박성 발언들이 있었다. 그들이 장악한 국회에서 탄핵안을 가결하거나 하는 것 외에는 달리 할 게 없는 인간들이지만 하도 꼼수에 능한 인간들이어서 혹시나 하는 염려도 없지 않았다. 그런데 십구일이 지나고 날이 밝아 이십일이 되고 보니 밤새 그들이 생각해낸 것이 그래도 두 가지가 있었다. 그 하나는 이재명이 방탄조끼를 입고 나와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몸조심하라는 공갈협박성 발언을 한 것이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는 유력 차기 대선주자이자 제일 야당 대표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겨냥해 체포와 몸조심 등의 표현을 쓴 것을 두고 여권에선 지지층을 향해 사실상 테러를 선동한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왔다. 국민의힘은 이 대표야말로 내란 선동죄 현행범이라며 법적 조치를 검토하겠다고 나섰고 민주당 일각에서도 신중하지 못한 발언이라는 지적이 제기됐다. 는 비판이 있었다. 이재명으로서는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뭔가 신체적 위해를 당할지도 모른다는 심리적 압박을 주기 위한 것이었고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오히려 이를 지켜보는 국민들의 반발심만 더 키우는 역효과를 가져올 게 너무도 뻔한 것이다. 그런 정도를 모를 이재명이 아니겠지만 이런 어거지를 쓰는 것은 그만큼 이재명이 다급하다는 것이고 밤새 가진 아이디어를 다 짜내보았지만 별무신통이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다. 아무튼 이렇게 무리수들 두더라도 뉴스거리를 만들면 좌편향 언론들이 적절하게 호의적인 기사를 만들어주니 이런 너무도 뻔한 헛지랄을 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아주 흥미로운 점은 약 삼 주 전부터 태세전환을 한 조선일보와 달리 그동안 윤석열 탄핵 입장에서 좌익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한 뉴스와 방송을 해오던 동아일보와 중앙일보가 태세전환의 초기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것을 그들이 내보내는 뉴스를 보면 알 수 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대목인데 지금도 좌익 언론들을 보면 여전히 탄핵 찬성 여론이 높다고 여론을 호도하고 있지만 조중동이 아무리 썩었다고 할지라고 누가 뭐래도 그들은 한국 언론에서는 메이저이며 많은 기자들이 취재를 하면서 바닥 민심 여론에도 애국 시민들보다 월등한 정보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아야 한다. 그런 그들이 끝까지 버티다가 결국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에게 불리한 뉴스들을 내보내기 시작했다는 것은 헌재에서 탄핵이 각하되거나 기각될 가능성이 월등하게 높아졌고 이를 되돌릴 수 없는 상황임을 인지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오늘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뉴스는 일부러 동아일보 기사를 소개한다. 백혜련의 계란 세례. 다른 하나는 헌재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던 더불어민주당 백혜련이 날계란 테러를 당했다는 상황을 만든 것이다. 과거와 달리 지금은 전국민 유튜브 시대라고 할 정도로 여기저기 유튜버들이 카메라를 들이대 생생한 현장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아무리 좌편향 언론들이 상황을 엉뚱한 방향으로 끌고 가려고 해도 제대로 잘 안되는 시대가 되었다. 그래서 좌익들이 계란 테러를 당했다고 하는 장면을 보니 계란이 애국 시민들이 있는 길 건너 먼 데서 날아온 것이 아니라 민주당이 점거하고 있던 장소 지근거리에서 그것도 얼굴에 정확하게 맞출 수 있게 아래서부터 날아오는 궤적을 보여주었다. 그렇지 않고 다소간 먼 거리에서 투척된 계란이었다면 위에서 포물선을 그리면서 떨어져 맞았거나 최소한 직선으로 맞은 것이 되어야 하는데 백혜련이 맞은 계란은 아래에서 날라와 눈두덩이 쪽에 맞고 계란이 깨져 흘러내리는 모습이었던 것이다. 언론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이를 테러라고 하면서 침소봉대하고 있으나 조금만 객관적 시각을 가진 사람이라면 금방 조작된 상황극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좌익들이 노리는 것은 탄핵 판결을 앞두고 애국 시민들이 장악한 헌재 앞을 장악하고 있는 공간에 좌익들이 침투하여 중도보수 재판관들을 겁박하는 것이지만 그렇게 하려고 그동안 수차에 걸친 시도가 있었으나 그때마다 애국 시민들에 의해 실패를 하자 이제 엉터리 상황극을 만들고 그들이 장악한 경찰들의 도움을 받아 소위 헌재 앞에 진공상태를 만들려는 의도인 것이다. 그러면서 헌재 내에서는 탄핵 선고를 하지 않는 지연작전을 쓰면서 그 사이 헌재 밖에서 뭔가 혼란 상태를 만들어 이를 발판으로 여론 뒤집기를 해보려는 얄팍한 수단일 뿐이다. 애국 세력들과 헌재 내 중도보수 재판관들은 좌익들의 이런 꼼수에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 동아일보의 태세전환. 동아일보가 태세전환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은 좌익들이 불법적으로 점거한 광화문 광장에 대해 세과시, 뻥튀기 등의 용어를 사용하며 기사를 작성하면서 균형을 맞춘다고 애국세력 집회도 끼워 넣었지만 그 허구성은 분명 좌익 집회를 겨냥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즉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열겠다며 주최 측이 경찰에 집회 인원 삼천 명을 신고하였으나 실제 참가 인원은 오후 일곱 시 기준 오백 명 경찰 비공식 추산으로 신고 인원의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하였으나 같은 날 오후 일곱 시에는 종로구 송현공원에서 탄핵 찬성 측이 집회 인원 십만 명으로 신고하였으나 현장에 실제로 모인 인원은 사백여 명 경찰 비공식 추산으로 신고 인원의 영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다는 것을 지적하는 것을 보면 어느 쪽에 더 비판적인가를 알 수 있는 것이다. 또한 이윤호 동국대 경찰학과 명예교수의 말을 빌어 숫자상으로 상대방에게 밀리고 싶지 않아 실제보다 많은 인원을 신고하는 것으로 보인다며 허위 인원 신고가 반복될 경우 삼진아웃제를 실시해 과태료 등 불이익을 주는 방안 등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을 소개하는 것도 좌익들에게 더 뼈아픈 지적이라고 본다.